아. 어, 어, 오른쪽, 오른쪽 싸운다, 오른쪽 싸운다.
세 개로
십 번이 역도적이긴 하다.
아이 찍을까?
가던가. 이미 지킨 거 조심. 나 바위 내려주던가.
찍는다?
끝났, 끝났어. 여기 아예 끝난 거야.
안 올라오면 돼? 야, 오른 살려면 제, 제가 뿌락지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일 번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럼 일 번부터 할까, 그러면? 일 번부터 하자, 그러면. 애셔.
빠졌을 수도 있어.
그냥, 그냥 클리어 치러 가는 거지.
이게 막?
걸었어.
웰컴 폭.
위에? 위에다, 위에.
아, 위에.
아, 위에 머리 날렸다. 일 번.
일 번 머리 날렸고, 확인.
바위, 바위 쪽 말하는 거지.
일 번, 일 번, 정확히 일 번. 바위 맞는 것 같아.
일 번, 일 번, 아, 삼 번, 아, 뭐, 확인, 확인, 확인.
어.
삼 번 바위, 삼 번 바위. 뭐야, 뒤에.
아, 내 뒤.
어우,
아, 왜 내 뒤에 있어?
야, 같은 팀이야. 그, 아, 지병 그거 봐줘. 아, 이거 할래? 지병 이거부터 하자.
뛰어온다.
어.
맥, 맥, 맥 탈 거야, 이제.
해상 앞으로 뛰어온다.
맥 탈 거야. 맥.
개피야. 살려봐. 지병 살려봐. 내가, 내가 커, 내가 커버할게.
야, 쫓아가, 그냥.
살려봐.
야, 온다? 온다! 나이스.
와.
잡아, 잡아.
나이스. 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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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마.
하나 더.
뭐야?
여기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왼쪽, 왼쪽, 에바.
해마 라스트, 라이딩.
나이스!
나이스.
와. 두 대라고? 뭐야?
예?
아, 암살았다.
아,
핑핑핑, 사 번.
아, 이거 못 살리겠지?
아, 못 살려, 못 살려. 절대 못 살려.
음.
아, 뭐.
얘네 빨마가 있듯? 이거.
아, 그럴, 그럴 것 같아. 가자. 능선 위에 다 먹혔을 거야.
음. 예?
아, 뭐야, 이거. 와, 깜짝이야, 씨발.
뭔데, 이거 다. 아니, 얘, 얘 정리할래, 그냥?
머리 한 대.
그냥 자리 넓, 넓은 것 같은데.
일 번 머리 한 대.
이
넓긴 해.
아, 아, 저는,
어, 이 번이랑 팀일
지랄, 이 지랄인 것
저는, 저는 넓,
거야.
같아.
저는 넓은 것 같아.
이 번이랑, 어, 웨퍼들이야.
커, 커.
파란 웨퍼. 계속 나 쏜다. 일 번에.
사 번에 확인했어. 삼, 아, 삼 번 바위도 있어.
바위랑 일 번이랑 해우소.
나 잘하는 애 아니긴 하다.
얘 뭐 하나 눕히면 끝나긴 하는데. 얘, 야, 애셔, 야, 애셔, 애, 애셔한테 삼 번, 애셔한테 삼 번 포탄 맡기고 일 번, 일 번 밀래?
해우소
어,
일, 삼, 이 아님?
아, 나 노예.
일, 삼, 이? 지금? 세 명?
어.
아, 일, 삼, 이긴 해.
어, 일, 일, 어, 일, 삼,
정보는? 정보는?
정보는
이잖아.
근데 얘네 바퀴도 다 나감.
그러니까 일, 이거 그냥 여기 삼 번에 붙여갖고 밀면 되는 거 아니야?
하나씩.
일 번? 포탄 맡기고?
어, 해봐, 해봐.
해보자.
야, 바퀴 다 찢어놨어, 애들. 백업 빨리 안 돼.
된다?
어차피.
어, 삼 번에 붙이자.
일 번.
웰, 웰컴폭 조심하고.
아, 일 번 찍자.
어.
확인했어. 매달려서 보자.
니 왼쪽 끝으로 해봐. 니 왼쪽 끝으로 해봐.
바로 앞에.
아, 왼쪽 끝으로 해.
오른쪽, 오른쪽.
괜찮아, 괜찮아.
딱 사 번.
왼, 왼, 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내 포탑이 잘 안 된다.
빠진다, 얘 빠진다, 얘 빠진다, 얘 빠진다.
야, 차 탄다. 어, 와. 아.
그럼 다, 그럼 단차 매달려, 그냥.
어, 그냥 살짝 매달려. 거기까지만 해. 거기까지만 해.
거기까지.
안 가, 안 가. 어.
아, 어, 어, 왼쪽, 왼쪽 바위 있다,
아, 오, 뭐야, 왼쪽으로, 왼쪽 바위.
바위에 있었지.
왼쪽 바위 있다.
바위에, 바위에 있다, 바위에.
아예, 아, 오케이, 확인했어.
어.
봤어, 봤어, 봤어.
무조건 생각, 무조건 생각해야 돼.
나 빠지는 중이야.
음.
어, 다시 매달렸다.
다시 찍는다, 다시 찍는다.
엉아, 다시 매달렸어. 니 옆에.
어. 매달려 잡았어.
아, 다시 살린다.
괜찮아.
왼쪽 바위, 아,
다시, 다시.
왼쪽 바위.
바위 나와 있다.
무조건 얘들아.
왼쪽 바위도 기절이야.
바위도 기절.
어, 이러면 삼 번, 이 번 끝.
삼 번, 삼 번.
삼 번이랑 해원소.
무조건.
아, 삼 번 둘이다.
동아, 이 번 가.
괜찮아. 나 안 죽어. 살리러 오는 게 라스트야. 뭐야, 이 병신.
뭐 하나 더 있나 보네?
뭐해? 내 말 맞췄다.
얘 싸우고. 사 번 정리하자. 준홍아.
어, 와봐.
올라간다.
아, 주, 준홍이가 아니다, 이거.
차 뒤, 차 뒤, 차 뒤.
아, 이거 혼, 아, 씨발. 아, 씨발, 이거 혼자 해야겠다.
엎드렸다. 아,
음악. 음악 이거 깐다.
아 됐다, 여기.
내려서 할게.
어,
왼쪽 단차.
띵.
삥 맞았어. 잠깐만.
나 볼륨 깔게. 나 볼륨 깔게.
왜 나 혼자 돼.
응.
나, 나. 준홍아, 나.
내, 내 연막. 터져, 이 번.
어, 길게 깠다. 끝났어.
아니.
여기 아니야? 아, 씨발, 원래 했다. 원래 했다.
원래 답이랑 다시야.
어, 어. 라스트야, 에답 라스트야, 에답 라스트야. 내가 새끼를 시켰어.
아, 그래?
아, 새끼절이야?
확인했어.
어, 그래, 확인했어.
어, 새끼. 바이, 바이, 바이. 나 안 잡을게. 잡아봐.
풀어도 돼. 그냥.
애샹 잡으면 되지 않아? 애샹이 먹어봐.
실이야?
나이스.
나이스, 끝.
사고하기가 빡셀 것 같긴 한데.
한번 볼까? 이 다리 없을 것 같은데.
빠르게 가봐. 어.
오른쪽 능선에 뭐 보이는 거 없고.
야, 진해. 어, 잠깐만. 집 돌아온 것 같은데? 스나집?
삼거리?
어.
바로 오른쪽으로 꺾어 보던가.
바로 꺾든가. 아, 웰컴, 웰컴, 웰컴.
아예.
쏜다, 쏜다.
아, 엎드려 있다, 하나.
왜
어디?
하나 기다려.
나이스, 기절. 나 한다, 이거 한다. 나 이거 한다.
나이스.
이건 복.
자, 일단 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.
오른쪽 이 기절이야. 타치 아니야, 타치 아니야.
하나 더.
오른쪽, 오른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일 번, 일 번 먼저 하자. 일 번.
일 번.
줄서 말고.
일 번. 일 번 해주면 좋아.
일 번부터 해줘.
일 번 기다려.
나이스. 이제 뒤에 왼쪽 잡아, 잡아, 잡아.
그 다음 일 번, 이 번, 사 번, 사 번.
양각 잡아, 양각 잡아줘, 양각 잡아줘.
사 번에 히트.
끝났어, 끝났어.
끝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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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어, 나이스. 발로 뛰는 애 있었다.
돌.
어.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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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삼 번, 삼 번, 삼 번. 세웠다. 다시야. 다시아랑, 다시아랑 레토나. 삼 번에.
다시 기다리고.
어, 오토바이 출발.
다시아 기절이야?
예, 여기야, 여기야. 오토바이 일 번이야.
야, 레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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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번. 글로 간다, 글로 간다. 원히트, 원히트, 원히트. 삼 번, 삼 번. 지병 앞에.
그냥 끝났고. 오토바이 다른 팀인데?
나 사 번.
오토바이 다른 팀이야, 그러면. 사, 사 번 매달렸다.
오토바이 딴 팀이었다. 사 번 딴 팀.
빌드업, 빌드업 했어, 빌드업 했어.
사 번 매달렸다.
어.
이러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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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세게 한다, 이거.
바위, 바위 사줄 수 있어. 바위 기절이야. 바위 기절, 일 번 바위 기절이고 사 번 매달린 거 둘 이상일걸.
지병, 어, 지병 세게 붙여볼래.
나 땡길게, 이제.
나 오른쪽 각 벌렸음.
나 내 자리 지킨다.
다음 붙이라고?
어, 어, 사 번 붙여도 돼.
아, 내,
어, 남 입고 붙여도 돼. 남 입고 붙여도 돼. 괜찮아. 나 양각 잡았어. 레토나 더 빠진다.
얘 둘이야, 얘 둘밖에 없어.
빠질란다. 레토나에 둘, 레토나에 셋. 레토나에 둘 다 있다. 못 살렸어, 못 살렸어. 빠진다. 삼 번, 삼 번 넘어, 삼 번 넘어, 삼 번 넘어.
어디로 갔는데? 그만, 그만.
핑.
이제 그만. 어, 잠시.
나 모른다.
핑, 핑. 하나 필, 하나 더 땡기는 거, 뛰는 거, 뛰는 거 기절.
둘 기절, 얘 둘 기절, 얘 둘 기절.
이 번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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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라스트 하나 남았어.
어이씨.
나이스.
육 번 개입 있다. 육 번. 육 번 개입 있었어.
음.
집에, 집에서 쳐맞은 거.
육 번이 집일 거야. 어.
뒤엔, 뒤엔 뭐 없다.
연막 두 개 펴진다. 집에 남은 거 있고.
이 번, 이 번.
야, 내 뒤 뭐야? 아, 얘 뭐야, 일 번.
뭐야.
아, 뿌락지다. 아, 걔 하나 걔도 죽이던 애.
어.
아, 씨발. 하나야, 하나.
음.
새끼.
일 번 바이.
걔 나와야 되긴 해.
어차피 아웃.
어. 에마 샀다, 에마 샀다.
아, 야, 잘, 야, 좀 잘 쏘더라, 씨발.
앞으로.
아무리 뒤치긴 해도. 어디 붙였다?
잘해, 잘해.
집 앞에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이제.
이 번? 나이스.
걔 잡았어.
차 매달려 있고, 내 아래 조심해야 돼, 준홍아.
삼 번 다 나왔어?
어?
삼 번 다 나왔어?
삼 번 다 나온 거야.
하나 왔어, 다 났어. 맥다시야.
다 나온 거야, 다 나온 거야.
그럼 나, 나 삼, 나 삼, 나 삼, 삼 번 찍는다, 그러면.
다시야. 너가 찍어봐. 야, 바위, 바위 있다, 이 번. 이 번 바위.
내가 삼, 내가, 야, 지훈아, 내가 삼 번 찍을 테니까 니가 내 머리 위에, 내가 니 머리 위에 봐줄게.
이거 집에서 나오네, 이 번 바위는. 어, 확인했어.
어.
야, 천천히, 천천히. 나이스.
아, 지병 단체 하래. 삼 번, 삼 번, 삼 번. 삼 번 많아?
야, 내 뒤에 뭐야?
뿌락지 있다.
대포. 빨간선, 빨간선.
풀풀 아니다?
어.
어? 풀풀 뭐야?
이 번 기절이야?
아니야.
아니, 삼 번 기다려, 삼 번.
준아, 이 번 연막 안에, 노란 연막 안에 들어간 거 있다.
나한테 폭 들어온다.
어, 이 번 연막에서 폭간 거야.
어. 올라오는 거 봐줄 수 있지?
올라오는 거 봐줄 수 있, 아, 내려갔다.
이, 야, 니 뒤, 니 뒤에 있는 애는?
다시 바위로. 이 번 바위. 빨간 선에 있어. 매달려 있을 거야, 아마 얘. 얘 하이드 알고 있을걸? 이러면.
이 번 기절이야, 이 번.
이 번 기절이야?
어.
어.
지병 삼 번 살리고 있어.
알고, 알아.
내 아래 없는 거지, 이거.
니 아래 내가 계속 보고 왔는데 없었는데? 왜? 뭐, 뭐,
어, 어, 안 보이는 거 같아.
끝났어.
끝났고.
그 끝이네.
그냥 삼 대 이.
삼일일? 뛴다. 오른쪽.
아, 참이스 나왔다.
빨리.
이 번.
이 번, 이 번.
이 번 둘, 이 번 쪽, 내 쪽에 둘이다.
아, 이건 보인다. 아, 니한테 올라간다, 니한테 올라간다. 아, 지병 나 이거 올라와 줄게.
어.
핑.
나 핑. 나 핑 하나.
한 턴 빼야 돼, 훈이.
괜찮아, 괜찮아. 나 차로, 차로 오글 빼줄게, 오글 빼줄게.
어, 빼는 중. 핑 하나 더.
어, 괜찮아. 차로 오글 빼, 아, 앞에 왔다, 내 앞에.
핑 두 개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.
안 죽어.
자, 이 번.
이 번 나무, 이 번 나무.
이, 어, 이 번, 이 번.
나이스.
끝.